네, 우리 한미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우리 한미반도체가 어, 지금 주가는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자, 유일하게 이 반도체 테마 중에서도 한 차례 추세의 무너짐 없이 계속적인 우상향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되는가, 아니면은 이제는 좀 팔고 나와야 되는가, 자, 그런 고민들이 좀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자, 어떠한 재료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신규로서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은 현재도 유효한 상황인지에 대한 관련된 이슈와 내용들, 그리고 차트적 관점에 대한 부분들 오늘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어, 이 한미반도체가 이렇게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거에 대한 배경은요, 결국에는 이 반도체 업황과, 자, 그리고 이 엔비디아의 상승 여파, 자, 이러한 두 가지 조건이 부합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렇다면 어떤 내용이냐? 자, 현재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 이 고대역폭 메모리, 자, 즉 에이치비엠, 자, 에이치비엠용 필수 장비인 듀얼 티씨 어, 본더 그리핀을 개발을 해가지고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지금 실질적으로 직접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는 앞으로 이 글로벌 시장에서까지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고, 그 밖에 이 마이크론과의 계약, 그러니까 한미반도체는 미국의 마이크론, 즉 에이치비엠 티씨 본더 장비 공급 계약을 추가로 또 체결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뿐만이 아니라 뭐 마이크론까지도 직접적인 이 주요한 장비 공급 업체로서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에이치비엠 생산 능력이 계속적으로 확장이 중요한 역할이 기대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 한미반도체와 에이치비엠 관련 테마주들은 지속적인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 본격적인 매출에 기여하고 있는 이런 어, 듀얼 티씨 본더의 본격적 매출 기여가 앞으로가 더 중요한 상황인 만큼 주가는 계속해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많다라는, 많다라는 거예요. 네, 기술력도 강화를 하고 있고 이 글로벌 시장까지 확대를 하고 있으니까는 주가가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상 지금 현실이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모멘텀은 어떤 건지 알겠어. 어, 글로벌 시장을 계속적으로 확장을 하고 있고 앞으로 에이치비엠이 어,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걸 알겠는데, 어느 정도 추세가, 추세가 무너지는 자리가 어딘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누구보다 빠르게 우리가 고점에서, 즉 하락 추세로서 전환되는 시점에서 팔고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어깨 부근에서 매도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한미반도체가 자, 재료적인 측면을 떠나서 어떤 자리를 이탈을 하면 주가의 방향성이 하락 추세로 전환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부분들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지만은 수렴 상태를 유지하고 다시 돌파, 지지, 돌파, 그리고 지금 현재 일부 수렴 상태에서 한 번 더 돌파가 나왔습니다.
자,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요, 이렇게 상승과 조정을 거치면서 상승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조정의 자리, 그러니까는 과거에 물려있는 사람과 저가에서 매집한 사람들의 물량들, 자, 이러한 물량들이 충분히 나올 만큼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주가가 유지되거나 상승이 나온다. 자, 이러면은 횡보 혹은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이 저가가 이탈이 나오지만 않는다면은 되도록이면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고, 이 저가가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이 직전의 고점이 최고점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요, 지금 현재로서는 이 십삼만 원, 자, 이 십삼만 원이 어쨌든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처음으로 눌러주고 제일 형성됐었던 최저점 라인이 이 십삼만 원이에요. 자, 이 구간이 어떻게 보면 한미반도체의 뭐다? 바로 어, 지금 현 시점의 지지선임과 동시에 저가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이탈되는지 안 되는지 유무를 살펴보면서 우리는 대응 전략을 세워나가시면 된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십삼만 원 이탈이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뭐다? 바로 이 직전 고점 라인대들이 최고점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발빠르게 현금화를 할 준비를 해야 되고요. 반대로 십삼만 원 이탈하는 척 했다가 다시 이 자리를 회복한다는 것은 추세를 다시 또 돌리고, 돌리겠다라는 의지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또 우리는 별, 어, 별도로 신규 매수가 유효한 시점으로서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처럼 동일한 가격대를 할지라도 이 저점과 추세의 흐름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조금 더 유연하게 대응 전략을 세우실 수가 있으셔야 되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에 맞춰가지고 제가 어, 별도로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미반도체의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좀 준비해왔습니다. 자, 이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아까 제가 설명드렸었던 재료적인 측면과 가격 대응 전략의 위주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 자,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한미반도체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우리 어, 추세가 꺾이는 지점이 어디인지부터 해가지고 후속적인 대응 전략과 구체적인 어, 시, 신사업과 관련되어 있는 관련된 이슈들 제가 같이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한미반도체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된다라는 점, 이 부분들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리 유월달 또 준비해야겠죠. 유월. 어, 매월마다 일정주가 있기 때문에, 자, 유월 달에 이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는 핵심 수혜주, 어, 최소 못해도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 어, 종목을 한 종목 제가 준비해 왔는데요. 자, 이, 이 내용도, 어, 지금 바로 제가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다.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